안녕하세요. 코인학교입니다. 다른 유튜버들처럼 말로만 떠들지 않습니다. 실시간 영상 녹화 시간 제 개사 까면서 시작할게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클릭하고 시청하시죠. 자, 5월 31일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스페이스 아이디 종목 매수 들어왔습니다. 저 코인학교는 안 갈 종목 말씀도 안 드립니다. 이 종목을 왜 매수했는지 진입 근거 설명드리겠습니다. 날봉 차트입니다. 스페이스 아이디도 결국에는 임펄스 파동으로 나올 것으로 봅니다. 최근 lock-on 물량 빠지면서 조정이 나온 종목입니다. 상장 이후에도 임펄스 파동으로 정직하게 올라왔습니다. 조정 받을 때도 1대1 비중으로 마무리하면서 정말 오를 만큼 오르고 조정도 받을 만큼 받았습니다. 횡보도 이루어질 만큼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이제는 또다시 임펄스 파동으로 계단형 차트가 형성되고 신고가 갱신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도 추세 돌파 나오는 자리입니다. lock-on 물량이 해제로 조정 나왔다 말씀드렸지만 현재 차트는 깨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이미 윗자리 깨질 거 다 깨지고 횡보를 한다는 건 이제 바닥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빠르게 올라갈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아니라면 잡을 기회가 없습니다. 수익 줄 때 익절해야지 욕심 부리면 큰일 납니다. 실시간 분할 매수 들어갈 거고요. 영상 업로드까지 시간 갭 차이가 있기에 영상만 보고 진입하시면 대응이 어렵습니다. 코인학교에서 잡아드린 종목들은 상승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방법 잡아드리고 있고요. 신청 주신 분들 모두 무료로 입학 도와드리고 있으니 24시간 실시간 소통방 문의 주셔서 정보 받아가세요. 코인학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더 좋은 종목으로 뵙겠습니다.